충격적인 일이 터졌습니다. 요즘 미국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자퇴 선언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 일부 명문 학교들은 학생 수 급감으로 폐교 직전까지 몰리고 있다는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자퇴가 단순한 반항도 낙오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 믿기 힘든 사태의 시작은 LA의 한 고등학교가 떠난 한국 수학여행이었습니다. 단 일주일, 단 한 번의 여행이 미국 교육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한국 수학여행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헬렌 리버스입니다. 미국 서부에서 가장 오래된 명문 사립 고등학교 중 한 곳에 다녔고, 제 꿈은 하버드 대학교 입학이었어요. 하버드는 우리 집안에서 꿈이자 의무, 자존심의 상징 같은 존재였죠. 아빠는 UCLA에서 정치학을 가르치시고, 저는 어릴 때부터 교수님의 딸이라는 말 정말 많이 들었죠. 어머니는 의료계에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딸이 하버드에 간다면 우리 집안의 자랑이자 완성이라고 늘 말씀하셨죠. 실제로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하버드 캠퍼스를 배경화면으로 설정해두고 AP 과목은 남들보다 한 학기 앞서 이수하며 미국 전국 모의 SAT에서 상위 2% 안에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숨막히는 삶이었어요. 주말엔 과외, 평일엔 학원, 밤엔 스터디 그룹. 쉬면 안 된다는 말이 입버릇처럼 따라다녔고, 제가 조금이라도 힘들다고 하면 아버지는 너 그 정도 각오도 없이 하버드 가겠다는 거냐고 하셨죠. 사춘기요? 저에겐 없었어요. 친구들과 노는 시간, 연애, 취미 같은 건 사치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랬던 제가 지금은 하버드도 미국도 아닌 대한민국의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단지 수학여행을 한 번 다녀왔다는 이유로요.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고작 여행 한 번으로 자퇴를 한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제가 수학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한국으로 유학을 가겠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부모님의 표정은 아직도 잊히지가 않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제 말에 보시던 신문을 내려놓고 한국 수학여행 한번 갔다 오고 나서 정신이 나간 거냐고 물으셨고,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어요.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 여행 이후로 미국 학교는 더 이상 제게 꿈을 향한 길이 아니라 숨조차 쉴 수 없는 공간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결국엔 제 고집대로 한국에 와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하버드도 포기하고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매년 우리 학교에서는 11학년을 대상으로 해외 수학여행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프랑스 파리, 일본 도쿄, 중국 베이징, 그리고 한국 서울. 학생들은 원하는 나라를 선택해 신청서를 내고 성적과 태도, 지원, 동기 등을 평가받아 가장 적합한 나라에 배정되는 시스템이에요. 대부분 친구들은 프랑스 파리나 일본 도쿄를 선호했어요. 누군가는 프랑스 에펠탑에서 사진 찍고 싶다 했고, 어떤 애는 일본 애니메이션 성지 투어가 꿈이라고도 했죠. 저 역시 처음엔 프랑스를 생각했어요. 하버드 진학에도 문화예술 경험이 도움이 되니 논리적으로 보면 프랑스가 맞는 선택이었거든요. 하지만 고민하던 중 저와 가장 친한 친구인 케일라가 물었어요. 우리 한국 가보는 건 어때? 일본이나 프랑스는 언젠가 또 갈 기회 있을 것 같지 않아? 케일라는 저보다 훨씬 감성적인 아이였고 그전부터 K드라마랑 K-팝에 푹 빠져있던 친구예요. 저는 또 한국 타령이네 하며 웃었지만 솔직히 그 말이 마음에 남더라고요. 게다가 한국을 교환교사로 다녀오신 역사 선생님이 한국은 너희가 아는 아시아 국가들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강조하시며 교육 인프라, 기술, 질서, 문화까지 모두 보고 오면 좋겠다고 말씀하신 것도 기억났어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걸렸고 스스로도 뭔가 다른 나라를 체험해 보고 싶었어요. 결국 저도 케일라와 함께 한국을 일지망으로 선택했고 며칠 후 둘 다 합격자 명단에 나란히 이름이 올라있는 걸 보고 소리 질렀습니다. 그때까진 그 여행이 우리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한국은 내가 알던 세상과 달랐다는 걸 느꼈어요. 처음 발을 디딘 인천공항 너무 조용하고 너무 깨끗하고 잘 정돈돼 있었어요. 공항이라고 하면 저는 늘 혼잡하고 소란스러운 JFK 공항을 떠올렸거든요. 사람들은 여기저기서 짜증을 내고 줄은 길게 늘어져 있고 짐은 잘못 붙여져서 다른 나라로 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데 인천공항은 달랐어요. 입국 심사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30초 만에 끝났고 환승구역에는 로봇이 돌아다니며 안내를 해주고 벽면 곳곳엔 영어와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까지 표기된 디지털 표지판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공항 화장실도 호텔처럼 반짝였고 그 중에서도 제일 놀라웠던 건 와이파이였습니다. 짐 찾자마자 스마트폰을 켰는데 인촌 프리 와이파이라는 게 뜨더라고요. 한 번 눌렀을 뿐인데 바로 연결됐고 1초도 안 돼서 유튜브가 켜졌어요. 저는 그때 한국 여행 브이로그 영상을 보려 했는데 광고도 없이 바로 시작된 거예요. 버퍼링. 그런 단어는 존재하지도 않았어요. 놀란 저는 케일라를 툭 치며 말했습니다.
이거 진짜 실화냐? 케일라가 넷플릭스를 켜보더니 한국 드라마가 바로 재생된다며 놀라워했고 우리 둘 다 동시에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을 스친 건 우리 학교의 망할 와이파이. 도서관에서 리포트 내려받을 때 연결 실패가 몇 번이고 뜨고 한 번은 학교 서버가 다운돼서 시험이 날아간 적도 있었거든요. 이거 나 지금 하버드 준비한다고 미국에서 죽어라 공부했는데 한국 공항 와이파이에 자존심 무너지는 건 뭐지? 농담처럼 말했지만 속으론 약간 씁쓸하고 창피하고 부끄러웠어요. 그 작은 인터넷 하나에서 우리는 왜 이렇게 당연한 것들을 당연하게 못하고 살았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공항에서 우리를 태운 전용 버스가 서울 시내로 들어갈 때쯤 갑자기 케일라가 창밖을 보며 저를 툭 치더니 말했어요. 헬렌, 저기 좀 봐. 전깃줄이 하나도 없어. 전봇대가 아예 안 보여. 저는 순간 피식 웃었어요. 전봇대까지 눈에 들어오다니 케일라답네 싶었죠. 근데 곧 저도 고개를 돌리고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진짜 그랬어요. 우리가 지나가는 대로엔 전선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고 서울 도시 전체가 마치 정돈된 모형 도시 같았거든요. 건물 외벽도 깨끗했고 광고 간판도 크기와 위치가 일정하게 정리돼 있었죠. 그때 케일라가 말했어요. 우리 동네랑 진짜 너무 다르지 않아? 뉴욕 시내만 가도 전깃줄이 거미줄처럼 얽혀 있잖아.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 도심은 대부분 허공에 복잡하게 얽힌 전깃줄과 낡은 전봇대가 가득하거든요. 특히 눈이나 비가 많이 오는 날엔 전선에서 스파크가 튀는 걸 본 적도 있어요. 그럴 땐 정말 저게 괜찮은 걸까 싶을 정도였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서울 한복판은 하늘도 도로도 건물도 모두 깔끔했고 뭔가 불안한 요소 없이 편안하게 구성된 정돈된 도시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도로가 너무 깨끗하고 차들이 줄을 맞춰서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신호 위반도 없고 경적 소리도 없고 길거리엔 쓰레기 하나 없이 반짝이는 유리 건물들 사이로 사람들이 바쁘지만 정돈된 모습으로 걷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거리마다 붙어있는 영어 안내 표지판, 버스 정류장마다 실시간 도착 정보가 표시되는 전광판, 그리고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다는 게 진짜 믿기지 않았죠. 게다가 휴대폰만 갖다 대면 되는 모바일 교통카드 결제 시스템까지. 이 정도면 공항뿐만 아니라 나라 전체가 스마트 시티처럼 보였습니다. 우리 둘 다 잠시 말을 잃었죠.
그리고 작년 겨울에 있었던 일이 생각났습니다. 그날은 학교에 가려다 버스를 3번이나 놓친 날이 있었어요. 정류장에 도착했을 땐 앱에 2분 후 도착이라고 떠 있었는데 도착한 지 10초도 안 돼서 버스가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당황해서 다음 차를 기다렸는데 무려 30분이 지나도 오지 않았죠. 그날 하필 그날 엄청나게 추운 날이었는데 추운 정류장에 서서 버스 안에서 조용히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동네 횡단보도 얘기예요. 미국에선 보행자용 신호등이 버튼을 눌러야만 작동하는 곳이 많은데 문제는 그 버튼이 고장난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저도 한 번은 아침 등굣길에 횡단보도 앞에서 버튼을 눌렀는데 아무 반응이 없더라고요. 결국 5분 넘게 서 있다가 차가 없을 때를 틈타 뛰어서 건너버렸어요. 그런데 그 장면을 마침 지나가던 경찰차가 봤고 그렇게 건너면 위험하다면서 경고를 받았죠. 그날 저는 너무 억울했어요. 고장난 시스템에선 내가 뭘 해도 잘못이 되는구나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근데 한국은 달랐어요. 사람이 신호 앞에 서기만 해도 자동으로 보행자 신호등이 바뀌고 시간도 넉넉하게 주어졌어요. 마치 괜찮아요. 당신이 안전하게 건너는 게 먼저예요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죠. 그걸 보고 저는 속으로 이 나라는 진짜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미국에선 늘 뭔가 고장나 있거나 고장날까봐 걱정하고 살아야 하는데. 근데 여긴 모든 게 제자리에 있고 모든 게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의 서울은 그냥 깨끗한 도시가 아니라 이 도시엔 사람들을 배려하는 질서가 깔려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질서는 처음 와본 외국인인 저조차 안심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지 이틀째 되던 날, 우리는 한국의 전통 궁궐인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그날 일정에는 한복 체험이 포함되어 있었죠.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기대가 크지 않았어요. 그냥 한국 전통 옷 입고 사진 몇 장 찍는 체험이겠지 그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한복 대여점에서 옷을 골라 입는 순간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이 제가 알던 헬렌이 아니었거든요. 빨간 치마와 화려한 금사로 수놓인 저고리, 고운 옥색 노리개가 허리에 달려있고 머리엔 진주핀이 꽂혀 있었죠. 전통 옷인데도 촌스럽지 않았고 오히려 기품 있고 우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마치 무대 위에 서 있는 주인공이 된 것 같았어요. 케일라가 제 모습을 보더니 헬렌, 너 진짜 왕실 사람 같아 하며 웃었고 저도 민망하게 웃었지만 속으로는 뭔가 이상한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경복궁에 도착하자 우리는 한복을 입고 고궁을 걸으며 자유롭게 사진을 찍었어요. 관광객도 많았고 외국인들도 많았지만 한국 사람들도 우리를 보면 하나같이 따뜻하게 미소를 지으며 한복이 잘 어울린다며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때 케일라가 제게 헬렌, 나 지금 너무 존중받는 느낌이야 라고 말했고 저 역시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그랬거든요. 미국에서 저는 늘 무언가를 증명해야만 인정받는 존재였어요. 점수로, 학교로, 대학으로 잘하지 않으면, 특별하지 않으면 존재가 무시당하는 곳에서 살아왔죠. 하지만 한국에서 한복을 입고 걷는 이 순간만큼은 누구도 나를 평가하지 않고 그냥 존재 그 자체를 아름답게 봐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는 처음으로 내가 소중한 사람 같다는 감정을 느꼈고, 그건 단순한 전통 체험이 아니라 자존감을 다시 꺼내보게 만든 순간이었습니다. 서울 도착 3일차. 일정이 끝나고 저녁 시간이 되자 우리는 숙소 근처에서 자유시간이 주어졌어요. 식사도 마쳤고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던 그때 케일라가 제 어깨를 툭 치며 말했어요. 헬렌, 우리 혹시 PC방 가볼래? PC방? 처음엔 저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미국에도 게임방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 낡고 시끄럽고 좀 남학생들만 가는 느낌. 냄새도 나고 인터넷도 느리고 오래 있기엔 불편한 공간이었거든요. 그런데 케일라는 이미 인터넷으로 한국 PC방을 검색해보고 있었어요. 야, 이거 봐. 한국 PC방은 완전 다르대. 진짜 문화 체험이라니까. 그렇게 반쯤 호기심, 반쯤 의심을 품고 우리는 근처 PC방을 찾아 들어가게 되었죠. 문을 여는 순간부터 한국의 PC방은 말 그대로 문화 충격이었어요. 먼저 향긋한 냄새. 무슨 향수 냄새 같기도 했고 고소한 음식 냄새도 났어요. 환한 조명, 시원한 에어컨 바람. 정면엔 최신 사양의 대형 커브드 모니터가 줄지어 있었고 키보드는 알록달록 불빛이 반짝였어요. 우린 자리로 안내받아 앉았는데 의자는 몸을 폭 감싸주는 고급 가죽 의자였고 심지어 음식 주문도 모니터에서 클릭 한 번이면 끝이더라고요. 우린 호기심에 떡볶이랑 김치볶음밥을 시켰는데 직원이 조용히 다가와 자리까지 서빙해주는 거예요. 게다가 음식은 웬만한 레스토랑보다 더 맛있었습니다. 한국의 PC방은 단순한 게임방이 아닌 하나의 특별한 문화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분위기였어요. 남녀노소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고 누구 하나 소리치거나 떠들지 않았어요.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조용했죠. 모두가 자기만의 작은 세계에 몰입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저희 학교 앞에 있는 낡은 게임방을 떠오르더군요. 담배 냄새에 어두운 조명, 끊기는 인터넷, 누군가는 욕설을 퍼붓고 누군가는 과하게 떠들고 한쪽에선 누군가 잠들어 있기도 했던 그 어수선한 공간. 한국 PC방과 비교하면 그냥 동굴이었죠. 한국의 PC방은 집보다 편하고 도서관만큼 조용한 공간이었어요. PC방 체험도 충분히 놀라웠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와, 한국 진짜 좋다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 우리는 서울에 있는 한 고등학교를 방문했고 그날이야말로 제 인생을 통째로 흔들어 놓은 결정적인 날이었습니다. 한국의 고등학교는 교문 앞에서부터 분위기가 달랐어요. 학생들은 교복을 입고 일렬로 등교하며 서로 인사를 나눴고 교문 앞엔 교감 선생님과 몇몇 선생님들이 직접 학생을 맞이하며 오늘도 좋은 하루 라고 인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은 우리 학교와는 전혀 다른 세계 같았습니다. 우리 학교는 교장 이름도 모르는 애들이 절반인데 말이죠. 케일라와 저는 서로를 바라보며 놀란 눈빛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리고 수업을 참관했을 때 말 그대로 입이 쩍 벌어졌습니다. 첫 시간은 수학 수업이었습니다. 사실 말하자면 전속으로 조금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수학은 내가 우위에 있겠지라고요. 저는 SAT 수학 만점, AP 수학 과목 all A, 우리 학교에서도 수학은 항상 상위권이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한국 학생들이 영어 못하듯 나도 수학으로 한 건 할 수 있겠지 하는 자만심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수업에서 모의 문제 풀이가 진행됐고 교실 맨 뒷자리에서 참관하던 저희도 함께 문제를 풀어보게 됐어요. 칠판에는 기하와 확률이 섞인 문제 하나가 나왔고 선생님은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가 먼저 푸는지 한번 보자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한국 학생들이 사각사각 연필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저는 처음에 웃으면서 문제를 들여다봤는데 금세 얼굴이 굳었습니다. 문제의 의미조차 완전히 이해되지 않았어요. 뭐지? 내가 모르는 수학 기호가 왜 여기에? 알고 보니 문제 수준이 미국에서는 대학교 2학년에서 배우는 난이도였습니다. 그런데 단 5분도 안 돼 앞줄에 앉은 여학생이 손을 들고 정답을 말하더군요. 심지어 풀이 과정까지 조리 있게 발표했고 선생님은 흐뭇하게 웃으셨습니다.
게다가 다른 학생들도 줄줄이 손을 들었고 서로 다른 방법으로 풀이하는 모습은 마치 수학 캠프나 대학 세미나 같은 분위기였어요. 그 순간 저는 한 문제도 못 푼 채 아무것도 적히지 않은 종이를 내려다보며 말 그대로 멘붕 상태에 빠졌죠. 나는 수학을 잘한다고 믿었는데 한국 학생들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 후 나중에 들은 이야기였지만 그 교실에서 문제를 풀던 학생들 중 일부는 이미 국제수학올림피아드에서 상을 받은 경험도 있다고 했어요. 알고 보니 한국은 세계 수학 경시대회에서 늘 상위권을 차지하는 나라였고 수학뿐 아니라 과학, 정보 분야에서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교육 강국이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점심시간이 되자 우리는 학생들과 함께 급식실로 이동했어요. 처음엔 그냥 학교 밥이겠지 하고 별 기대 없었어요. 미국 학교 급식이라고 해봤자 눅눅한 피자, 식은 감자튀김, 묽은 수프, 그리고 플라스틱 통에 담긴 통조림 과일 정도니까요. 그런데 한국 급식실에 들어서는 순간 여기가 진짜 학교가 맞는지 의심이 들 정도였습니다. 거의 호텔 뷔페 같았거든요. 한 줄로 질서 있게 서 있는 학생들, 음식이 가지런히 담긴 스테인리스 식판, 갓 지은 밥에 고등어구이, 따끈한 미역국, 거기에 김치와 두 가지 나물 반찬, 디저트로는 수박 한 조각과 요구르트까지. 게다가 각 음식마다 원산지 표기와 영양 정보가 적혀 있었고 배식해주는 분들도 많이 먹어하며 웃어주시더라고요. 우린 조금씩 담아 식탁에 앉아 먹기 시작했는데 한 입, 두 입 먹을수록 놀라움이 밀려왔어요. 건강하면서도 맛있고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깊은 풍미. 그날 나온 미역국은 정말 속이 따뜻해지는 맛이었어요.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학교 밥이 이렇게 정성스럽고 맛있을 수 있구나 라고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사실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 학교는 정말 학생을 위한 공간이라는 걸요. 미국에선 급식도 유료고 영양 균형도 엉망이고 음식이 맛없으면 그냥 안 먹는 학생도 많아요. 그걸 선생님들도 학교도 별로 신경 쓰지 않죠. 근데 한국에선 학생 한 명 한 명이 제대로 먹고 있는지까지 학교가 책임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그게 급식이라는 식판 하나로 그대로 전해졌어요. 그날 점심은 제게 충격이자 위로였어요. 맛있다는 감탄보다 나도 한국 학교에서 지내고 싶다는 생각이 더 강하게 남은 한 끼. 그건 그냥 밥이 아니었어요. 나도 이 안에 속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긴 순간이었어요. 한국 고등학교 체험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온 저녁, 몸은 피곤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어요.
무언가 정리되지 않은 감정이 가슴 깊은 곳에서 천천히 일렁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케일라에게 잠깐 혼자 걷고 오겠다고 말하고 밤 10시 혼자 숙소 근처를 산책해 보기로 했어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조금 망설였어요. 미국이라면 절대 혼자서 밤 10시에 거리를 걷지 않았을 거예요. 특히 제가 사는 동네에선 밤에 혼자 나가는 건 그냥 위험천만한 일이에요. 길거리 총격, 마약거래, 성범죄 늘 뉴스에 나오는 일들이 우리 일상이에요. 우린 매일 학교에서 총기 사건 대피 훈련을 해요. 한 번은 LA에서 저녁 8시쯤 집에 가려다 술 취한 남자 무리가 소리를 지르며 쫓아왔고 숨죽이며 골목으로 뛰어들어 식은땀을 흘리며 도망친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밤이면 무조건 택시, 이어폰도 끼지 않고 전화기 꼭 쥐고 걸어야 안심이 됐어요. 그런데 한국에선 그게 너무 달랐어요. 거리엔 조용히 혼자 걷는 여성들이 있었고 환하게 켜진 편의점, 늦게까지 문 연 카페, 배달, 오토바이들이 오가며 도시는 살아있는 느낌이었지만 전혀 위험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모든 것들이 당신은 괜찮아요라고 말해주는 듯한 공간. 걷다 보니 한국에서는 두려움 없이 밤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모습이 저에겐 너무 충격이었어요. 이게 어떤 나라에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인데 한국에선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 펼쳐지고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한국 수학여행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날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탈 때까지만 해도 이게 현실이겠지 하며 애써 담담한 척했어요. 하지만 미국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말 그대로 현실에 부딪혔어요. 첫 번째 충격은 공항 화장실. 문이 반쯤 열려 있고 바닥은 축축했고 손 세정제는 텅 비어 있었어요. 그래, 이게 미국이지. 입 밖으로 말하지도 않았는데 속으로 그런 말이 새어나왔어요. 학교에 복귀한 첫날, 복도에서 마주친 친구들이 한국 여행 어땠냐고 물어봤지만 정작 그 물음에 대답을 못했어요. 좋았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말하며 웃었지만 속으로는 미국의 모든 것들이 낯설고 불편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시 마주한 미국 학교 급식은 딱딱한 닭가슴살 샌드위치와 건조한 baby carrot, 종이팩 우유 하나가 전부였어요. 수업 시간엔 다시 느려터진 와이파이와 혼란스러운 교실 소음에 짜증이 밀려왔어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총기 경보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이건 훈련입니다. 교실 문을 잠그고 불을 끄세요. 불 꺼진 교실 안에서 책상 밑에 웅크린 채 숨죽이고 있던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서울 밤거리에서 편의점 가던 제 모습이 떠올랐어요. 한국은 진짜 안전했는데 여긴 왜 이래야 하지? 며칠 후 저는 부모님에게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고 싶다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빠는 제가 농담을 하는 줄 알고 처음엔 웃으며 잠깐 한국 여행 다녀온 게 그렇게 좋았냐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또박또박 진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제 말에 엄마는 단호한 눈빛으로 하버드 보내려고 지금까지 얼마나 준비했는데 그건 말도 안 된다고 딱 잘라 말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지 않고 하버드에 가기 위해 왜 공부해야 하는지도 모른 채 그냥 달리고 있었던 것 같았는데 한국에서 나는 공부가 왜 중요한지를 처음으로 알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충동도 반항도 아니었어요. 진심이었고 처음으로 내 인생을 내 의지로 선택하고 싶다는 결심이었습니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부모님은 제 선택을 존중해 주셨어요. 그리고 저는 학교에 자퇴서를 제출하고 한국 유학을 준비하는 삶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유학을 준비하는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비자 서류, 추천서, 인터뷰, 입학시험까지 매일 밤 잠을 줄이며 준비했어요. 하지만 그 어떤 순간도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곳에서 보낸 시간만큼 제 인생에서 진짜였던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저는 한국의 국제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유학생 헬렌입니다. 아직 한국어는 완벽하지 않아요. 하지만 제 옆엔 늘 도와주는 친구들이 있고 선생님들은 제가 따라올 수 있도록 자료를 따로 준비해 주시기도 해요. 교실 안에서는 토론이 끊이지 않고 수업이 끝난 뒤에도 친구들과 도서관에서 공부하며 매일매일이 도전입니다. 하지만 힘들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진짜 꿈을 꾸고 있는 곳이니까요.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나라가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을 바꾸어준 미래 그 자체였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언제, 어디서든 새로운 문화가 여러분 인생을 바꿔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누군가의 꿈이 되고 희망이 되고 인생의 전환점이 된다는 걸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헬렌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 번의 수학여행, 그 짧은 7일간의 경험이 한 소녀의 인생 전체를 바꿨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고 그저 한 나라를 구경해보는 정도였지만 헬렌의 용기 있는 선택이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오는 감동적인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응원 댓글도 잊지 말아주세요. 세상 어딘가에서 새로운 길을 걷고 있는 누군가에게 당신의 한 줄이 큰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